성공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은 얼마나 시간을 앞서갈 수 있느냐의 차이. 변화. 대한민국 지식산업의 중심 평택시. 그리고 한 발 더. 메가플렉스로 완성되는 대한민국 첫 지식산업 신도시를 주목하십시오. 연면적 육만여 평 매머드급 스케일. 삼성 평택 캠퍼스, 쌍용자동차, 브레인시티를 흡수하는 트리플 프리미엄. 평택을 대표하는 메가 스케일. 평택의 중심에서 지식산업센터의 슈퍼메인을 만나다. 평택 동문 디 이스트 메가플렉스. 평택의 문화행정산업과 주거교통의 중심에서 자리하게 될 메가플렉스는 일만여 평의 대지 위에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구 층, 연면적 육만여 평의 매머드급 규모로 탄생합니다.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녹색 건축 인증 프로젝트. 메가플렉스는 높이 십일 미터의 초대형 로비와 근린 생활시설 전호실 테라스 설계, 다양한 조경시설과 휴게 공간, 각 동별 커뮤니티 라운지와 삼천여 평의 옥상 정원 등을 통해 비즈니스를 위한 최상의 공간을 연출합니다. 신개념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도입한 메가플렉스는 일 층에서 칠 층까지 안전폭 사 점 구 미터, one-way 방식의 주차시설로 층간 이동 시 주차 공간을 통과하지 않아 주차로 인한 병목 현상이 없도록 설계하였으며 일 층에서 칠 층까지 한 바퀴 반 회전으로 도달하며 층고 육 미터, 층 전용 천칠백팔십 평 규모의 육십팔 개 호실을 제공합니다. 경기도 최대 첨단 일반 산업단지 브레인시티와 평택산업의 핵심 삼성전자 평택캠퍼스, 쌍용자동차를 흡수하는 트리플 프리미엄. 메가플렉스는 전국 어디에서든 일일 생활권이 가능한 평택지제역의 케이티엑스, 에스알티, 지티엑스 노선을 중심으로 동부고속화도로, 용서고속도로 등 수도권 핵심으로 변모하는 평택의 사통팔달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평택 지역 도시재생의 중심축, 송탄권역 국제교류 국제상업도시와 평택권역 상업, 문화, 사회복지도시의 미래가치를 품은 지식산업센터의 거대한 변화가 시작된다. 급이 다른 지산, 급이 다른 자산. 연면적 육만여 평, 평택에 없던 신개념 지식산업센터. 대한민국 첫 지식산업 신도시, 평택 동문 디 이스트 메가플렉스.